네이버의 재료 두 번째, 예, 메타버스에 관한 얘기입니다. 네이버에 굉장히 많은 계열사가 있는데 웹툰에 이어서, 여기 웹툰에 이어서 오늘은 네이버의 그 메타버스의 성장 가능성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계열사 중에는 이 여기 보시는 네이버 랩스와 스노우, 이 두 계열사가 서로 다른 종류의 메타버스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노우에 음, 그 네이버 Z가 있고, 네이버 Z에 있는 그 제페토란 서비스가 이제 메타버스 서비스인 건데, 요거랑 이제 네이버 랩스의 또 아크버스라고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좀 심플하게 표현을 하면은 이렇게 네이버에는 이제 메타버스가 두 가지가 있다. 네이버 Z의 제페토, 네이버 랩스의 아크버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헷갈리시죠? 메타버스가 뭔지도 모르는데 두 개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통 메타버스 세상이라고 부르는 것들, 그러니까 제페토, 로블록스, 포트나이트 세상은 현실과 전혀 별개로 존재하는 가상세계죠. 이용자가 아바타를 이용해서 접속하고 나면 현실과 전혀 상관없는 완전한 가상공간입니다. 하지만 네이버의 아크버스는 현실 세계를 그대로 복제한 가상세계예요. 메타버스 유형 중에 하나인 디지털 트윈 혹은 미러 월드라고도 하는데요. 현실 세계의 사물들은 물론 물리 법칙들까지 그대로 디지털 세계에 옮겨둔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디지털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현실에도 영향을 미치는 메타버스이죠.
먼저 제페토의 방향성은 이제 현실과 완전히 다른 가상 생활 공간을 만드는 그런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게임이 이걸 먼저 시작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수많은 게임 회사들이 메타버스 테마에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거랑 같은 맥락으로 이제 와우나 리니지 같은 뭐 그런 게임들이 추후에 일어날 메타버스의 원형이라고 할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컴투스도 이제 컴투버스라고 이 컴투스에 있는 그 아이피들을 모아가지고 가상 세계를 구성을 했고, 뭐 그런 의미에서 게임 회사들이 가장 먼저 메타버스 테마에 올라탄 게 이런 게임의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인 거고, 제이의 자아인 캐릭터가 살아 숨쉬는 공간, 오큘러스 같은 브이알 기기를 착용함으로써 더 현실감 있게 몰입을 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메타버스의 개념을 가장 현실감 있게 보여준 영화가 그 스티븐 스필버그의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영화입니다.
A whole virtual universe. People come to the Oasis for all the things they can do, but they stay because of all the things they can be.
그리고 이런 게임과는 달리 따로 갈라져서 나온 개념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가 추구하는 게임보다도 더 포괄적인 소셜 네트워크의 확장된 버전이 아마도 네이버가 추구하는 메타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카카오톡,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처럼 우리의 생활을 지배하는 에스엔에스들이 뭐 내 일상을 보여주고 취미도 공유하고 음식 사진 찍은 것도 공유하고 뭐 그런 걸로 소통을 하는 수준이었다면은 메타버스에서는 제이의 자아가, 그러니까 캐릭터가 그 안에서 살아가는 개념인 거죠.
Hi. So what do we think?
여기서 가장 큰 비즈니스 포인트는 그 메타버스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행위가 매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Imagine a space where you can tune out distractions as if you're right there with your team.
팀원들과 미팅도 하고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음악도 듣고 공연도 보고 쇼핑, 쇼핑도 하고 이 안에서 사람들과 이제 함께 살아간다는 그런 개념이 아닐까 싶어요.
Wait, where's Mark?
어, 일반인들에게 그 메타버스가 도래했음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포트나이트에서 보여준 트래비스 스캇의 공연이었습니다. 트래비스 스캇의 공연은 이제 코로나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고자 이벤트성으로 포트나이트 게임 내에서 일어난 사건이고요. 메타버스로 시도한 완전히 새로운 콘서트였습니다. 오 일에 걸친 온라인 월드 투어를 통해서 신곡을 발표했고 거대한 트래비스 스콧이 등장하면서 그 온라인 공연을 한 거죠. 이 온라인 공연을 통해서 신곡을 발표하자마자 빌보드 차트 넘버 원에 오릅니다. 메타버스의 힘을 보여준 거죠. 이러한 세계적인 흐름 속에서 소셜 네트워크 culture를 구축하는 메타버스를 진행 중인 회사가 바로 네이버 제트입니다. 제패토 대박난 이유, 비티에스, 블랙핑크 아바타로 만나다. 기사를 보면은 제페토를 서비스하는 네이버 제트는 빅히트와 와이지로부터 총 백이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다. 빅히트가 칠십억 원을, 와이지 계열사 와이지 인베스트먼트, 와이지 플러스가 공동으로 오십억 원을 투자했다. 업계에선 빅히트와 와이지가 제페토의 향후 투자를 늘리고 다른 엔터 기업들의 투자도 이어질 것으로 본다. 이제 케이팝의 강력한 저 아티스트, 뮤지션들을 제페토의 세계로 끌어들인 데 있어가지고 엔터테인먼트사들의 그런 합작이 시작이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맥락을 볼 수 있는 게 뭐 새로운 뉴스는 아닙니다. 네이버 브이라이브, 하이브 위버스와 합친다. 어, 하이브 위버스는 그 하이브에서 만든 건데 이제 팬들과 소통하는 그런 플랫폼이고, 네이버 브이라이브는 네이버에서 만든 팬들과 소통하는 그런 플랫폼인데 이게 합친다라는 거죠. 뉴스를 보면은 네이버는 그간 케이팝 가수 등의 실시간 동영상 콘텐츠 등을 브이라이브 플랫폼을 통해 서비스했고, 하이브는 방탄소년단이 소속된 방시혁이 최대 주주로 있는 연예기획사이며 온라인으로 팬 커뮤니티 관리를 위해 자회사인 위버스 컴퍼니를 운영 중이다. 위버스 컴퍼니는 이건 결합 후 위버스와 브이라이브를 통합한 새로운 팬 커뮤니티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이며 네이버는 위버스 컴퍼니의 이 대 주주 사십구 퍼센트가 되어 최대 주주인 하이브 오십일 퍼센트와 함께 위버스 컴퍼니의 통합 플랫폼을 공동으로 운영하게 된다. 케이팝의 관점에서 보면 위버스나 제페토나 똑같이 스타와 팬이 소통하는 플랫폼이죠. 뭐 제페토는 뭐 케이팝에만 머무는 건 아니지만 그 일각에서는 네이버와 하이브가 협력 관계이기도 하지만 경쟁 관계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많거든요. 위버스의 경우는 주인이 하이브인데 네이버가 투자하면서 이 대 주주가 된 거고, 제페토는 네이버가 주인인데 하이브의 투자를 받게 됐는데 누가 유리할까? 만약 경쟁 관계라고 쳤을 때 제페토는 네이버 건데 네이버가 칠십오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반면 하이브는 사 점 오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위버스는 하이브가 만든 건데 네이버가 사십구 퍼센트를 갖고 있고 하이브는 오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좀 덧붙여가지고 어, 제페토 내에는 웹툰 아이피도 들어갑니다. 유미의 세포들, 이거 네이버 웹툰에서 어, 파생된 그 K 드라마죠. 그리고 게임도 들어갑니다. 슬라임 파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다고 합니다. 더 많이 생겨나겠죠. 게임이 주축이 되겠죠. 이 제페토라는 플랫폼이 돌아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패션 회사랑도 콜라보가 진행 중이죠. 여기서 돈을 버는 거죠. 그리고 K-팝도 있습니다. 근데 이 수많은 컨텐츠 중에 K-팝은 일부라고 할 수 있어요. 매우 큰 부분이긴 하지만 이 K-팝 카테고리 안에서 와이지, 하이브, 제이와이피의 그 세계를 구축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동맹인 거죠. 그러니까 하이브의 지분율은 사 점 오 퍼센트인 겁니다. 저는 네이버가 K-팝 팬덤에서조차 뭐 하이브랑 비교할 필요는 없지만 아주 그래도 아주 유리한 고지에 놓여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지난 영상에서 웹툰 아이피의 무한한 가능성을 이야기했는데 오늘은 이제 네이버 메타버스 중에서도 그냥 네이버 Z에 관련된 성장 가능성을 한번 이야기해봤고요. 또 다른 메타버스인 아크버스도 있습니다. 이걸 훨씬 진지한 이야기예요. 이게 훨씬 더 큰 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마치기 앞서서 메리츠 증권의 이제 김동희 애널리스트의 컨퍼런스 콜 내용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로벌 가입자 수만 공개하고 있고 이억 사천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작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요. 엠에이유는 지속적으로 잘 증가하여 전년 동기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성장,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성장해서 지표들이 잘 성장하고 있음. 삼 분기 랄프로렌과 디올 등 브랜드와 협업 진행, 삼 분기 제페토 매출이 많이 늘었는데 패션 아이템 매출과 제휴 광고 많이 증가. 향후에는 패션 아이템뿐 아니라 기능성 아이템, 정기구독 상품 등의 새로운 수익 모델도 지속적으로 시도할 계획임. 미니의 유튜브 채널 나쁜 형.
여러분, 잘 자요.